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이죠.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3.3 모델로는 가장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요, 고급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중 차음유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헤드램프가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운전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요. 거의 풀 옵션급으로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데, 추가된 옵션 설명드리면 일단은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4륜 구동 많이 찾으시는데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G80으로 정말 보기 힘든 옵션이죠. 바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보시면 실내가 G80으로 정말 보기 힘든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죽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G80으로 정말로 보기 힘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 거기에서 이 시트 색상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브라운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G80 차량으로 정말 찾아보기 힘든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에 열선 통풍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거기에 더해서 듀얼 모니터까지 거의 풀 옵션급의 신차가가 약 6,900만 원 정도 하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 진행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9년 7월에 등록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2019년식부터 소프트웨어나 차량 성적으로 좀 개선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puddle lamp라던가, 그리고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고급 5세대 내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2019년 7월에 등록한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신차가 6,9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죠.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최고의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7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 역시 대형 차량에 맞게 저희가 상품화 작업 진행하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헤드램프 보시면 프레스티지급이기 때문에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밖에 빛의 밝기나 조사각도 아래서 조절을 해주고요. 주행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어시스트가 되기도 하지만 외형적으로도 일반 G80하고 틀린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블랙 베젤의 느낌이 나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의 본닛 부분이 보이고 있고요. 약간의 스톤 칩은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래서 K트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기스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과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네요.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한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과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하죠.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full LED의 리어 램프를 가지고 있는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인데 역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투어백 같은 경우는 4개가 좀 힘들겠지만 세미백 같은 경우는 4개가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에 보시면 3.3 H트랙, 이 차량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엠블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조수석에서 비춰드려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단차 없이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하죠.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휠과 타이어 tread 역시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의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앞쪽 부분의 휠인데 휠은 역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과 타이어 tread 또한 80 이상 남아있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죠. G80으로 정말 보기 힘든 옵션이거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시트도 한번 살펴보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 리얼 우드 보이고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브라운 색상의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가지고 있죠. 이 리얼 우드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메탈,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이 가죽 보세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라운색의 시트입니다. 거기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이 나파 가죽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의 가죽으로 되어 있는 G80으로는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옵션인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가 보이고 있는데 앞쪽 무릎 부분이라든가 요추, 그리고 의자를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이쪽으로 살짝 생활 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의 가죽을 가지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이탈 버튼이라던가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차선 이탈 버튼 같은 경우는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으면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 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 요즘 필수죠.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 들어가시던 그렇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7만 8,271km 주행했네요. 역시 대형 차량이고요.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를 워낙에 잘해주셔가지고 17만 km 정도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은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손톱 자국이나 기스 없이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 정말 편리한 옵션이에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바로 HUD인데요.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에 관련된 표시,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 이런 주행상 모든 기능의 표시가 앞쪽에 유리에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9.2인치 대형 모니터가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아요. 그럼 풀 터치식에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한 9.2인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비가 2019년식부터 고급 5세대 내비가 들어가죠. 그래서 GPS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5세대 내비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가 넣게 되면 around view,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그 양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2019년부터는 이렇게 공기청정 버튼까지 자리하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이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 정말 편리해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는 정말 편리한 오토 홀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양쪽으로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RS 셔틀과 열선 통풍 시트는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핸들 열선이라던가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스마트 키는 보시면 카드키까지, 그리고 스마트 키가 2개, 3개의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얼 우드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가죽으로 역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2019년 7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 정도 주행했지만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리얼 우드 정말 고급스럽고요. 나파 가죽의 이런 가죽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이 브라운색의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정말 찾아보기 힘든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뒤쪽 좌석에도 또 추가 옵션 굉장히 많이 되어 있죠. 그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80 차량에는 이렇게 puddle lamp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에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 고스트 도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었다가 살짝 놓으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뒷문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유리가 이 프레스티지급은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요. 뭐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방음이나 단열에도 굉장히 뛰어난 이중 차음 유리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리어 후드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 베이지 색상의 도어 트림 마감도 정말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수동이긴 하지만 플라이비 커튼 자리하고 있죠. 그 플라이비 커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플라이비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인데요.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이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이 차량은 뒤쪽 듀얼 모니터가 추가가 되어 있죠. 그래서 더욱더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좌석은 정말 깔끔하네요. 정말 깔끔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뒷좌석 뭐 armrest 부분이라던가 뒷좌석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조수석에는 리어 후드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뻗으면 모니터만 살짝 닿습니다. 그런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 무릎 공간도 상당히 여유스럽죠. 여유스러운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이 차량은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도 열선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열선 통풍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보시면 눌러주시면 좌석이 앞으로 움직이죠. 그리고 다시 또 제자리로 돌아가는 이 전동 시트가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고 또 프론트 좌석까지 또 뒤쪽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 지금 올라와 있죠? 내리시고 올리실 수 있는 뒷좌석 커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뒷좌석의 모니터를 보시면 끄고 킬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옵션이 뭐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G80 쪽으로는 워낙에 풀옵션 차량이라 옵션 설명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는데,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은 2019년 7월식이죠. 개선이 되어 있는 2019년식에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적으로 개선이 되어 있는 2019년 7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등급은 3.3 모델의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에 거기에 추가 옵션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 거기에 4륜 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거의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으로는요, 거의 풀 옵션급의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한 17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그렇지만 먼저 차주분께서 대형 차량에 맞게 관리를 정말 잘해주고 사셔가지고 차량 상태, 실내, 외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은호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2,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신차가가 약 6,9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거의 3.3 프레스티지 모델 풀 옵션급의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뭐 휠 상태라던가 그리고 엔진 상태, 차량 관리 상태 또한 최고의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기에 더해서 신차가가 6,900만 원인데 2천만 원대, 거의 뭐 3분의 1 가격이죠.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금액 2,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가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